반갑습니다. 술주 다녀행 주행남입니다. 어, 굉장히 오랜만에 뵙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계속 영상을 보시고 계시겠지만 지금은 십이월 초예요. 십이월 일일인데 오랜만에 해외가 아닌 한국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우, 눈부셔라. 겨울 아니겠습니까? 그럼 뭐 먹어야 되겠습니까? 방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가락시장 가서 맛있는 방어 물물브라더스와 함께 오늘은 제철 방어 부셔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Let's go. 여보쇼!
어, 어, 찍고 있어요?
여보쇼!
아, 방 못하겠는데?
엄청 가까이 나오고 있다고.
아, 뭐야.
Tubing이랑 그리고 카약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배고파요. 이제 새 거 사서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이 카메라는 또 어느 바다에 빠지게 될지.
그러니까 넌 어느 나라 갈래?
물곰입니다. 물곰이에요.
아, 제가 물곰인가요?
네, 너가 곰이죠. 그리고 물범 만나러 가고 있어요. 나도 헷갈려. 네. 오늘 두 캐릭터의 조우입니다. 세계관이 합쳐지는 날이죠. 날이 추워서 방어 먹으러 갈 겁니다. 대방어. 대방어는 어떤 대방어가 맛있나요? 넌 요리사잖아요.
이제 겨울에 기름 찬 게 맛있죠.
겨울에 기름 찬 게 맛있죠. 우리처럼 가득 찼지.
그렇죠. 너무 차가지고.
<laughs> 술 뭐가 좋았어요?
오늘 그냥 간단한 거 홀존이랑 발베니.
홀존. 홀존은 인도의 위스키입니다. 아무튼 가락시장 가서 방어 한 마리 떠가지고 기름을 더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에 기름을 더하겠습니다. 오일 플러스. 오일 플러스. 함께 가보시죠. Let's go.
Everything is like a test, I better not text or I'll come off desperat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찾았다. 내 친구. 이동한다, 내 친구. 어, 아니네. 다 아저씨랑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 야, 들어갔어? 아, 안 해? 어, 다, 나와봐, 다시. 나 너가 사진 찍어준 데 왔는데, 아, 여기 있구나.
오랜만이요. 잘, <laughs>
그러니까, 머리가 많이 자랐다. 직원이 드링크를 줬습니다. 그럼 뭐다?
소주다.
살도 오르고, 방어야? 사람이 많아서 우와 했는데, 회는 있는데 자리가 없대요. 식당 자리가 없대요. 먹으러 올라가야 되는데. 약간 멘붕에 빠졌습니다.
먹을 수 있냐고.
그러네, 진짜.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이러네. 회를 다 싸질머지고.
아, 그러니까.
어, 여기 있다. 식당이 없대.
보세요.
어, 처음 뵙겠군요.
아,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물범이에요.
<laughs>
물곰, 아, 물곰이에요. 물범이에요. 자리가 없대.
아,
일단 사면서 물어보자. 어, 오케이.
방어는 어떻게 해요?
장어는 요렇게 있습니다.
굴은 어떻게 돼요?
굴 요거는 키로 오천 원이고요. 한 스무 개, 스물세 피스 정도 들었는데 한 칸에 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인가 할 거예요, 그거.
야, 굴도 좀 먹어볼까?
그래, 굴, 어, 굴 먹어야지.
어,
잠깐만 계세요.
근데 굴, 자연산 굴 사 먹자.
음.
있을걸? 아, 어.
아, 혹한 거 같아.
여기 제로페이도 돼요? 참치 좀 사갈까?
그러면 이거 작은 거 하나 할까?
어. 작은 거 하나만 주세요. 이것도 사장님 그러면 오만 원 하고 좀 좋은 부위로 주실 수 있어요?
오만 원 드릴게요.
네.
아니, 이거 올라도 육만 삼천 원.
근데 방어를 사서.
아, 그래요?
어.
오만 원 맞춰 드릴게요.
네.
이걸로 하시면.
맞아, 여기 맛있었어. 먹어보자.
좋지?
아, 홍어도 먹고 싶다. 와, 방어님 가셨다. 으, 상처 났어.
어, 식당
해삼도 있고. 이게 다 양식이야? 나는 이, 어, 여기 자연산굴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어떡하지?
다 양식이 너무 탈날 것 같은데?
어, 그지?
어, 보관상
약간 느낌이. 어, 저걸 보니까 <laughs> 어, 굴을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잠깐 즐겁자고.
고생할 수 없잖아요.
어, 많이 아프다고?
아, 근데 석화 먹고 싶다 하시지 않았어?
어, 석화랑 해삼이랑 사가자.
아, 오케이.
어. 어, 이거?
자연산이에요?
네, 하얀색 이거 한 근에 만 원씩 거래요.
한 근에 만 원이요?
예. 이거 만 오천 원짜리요. 지금 들어가려고 지금 치우니까 그렇지.
이 뭐샤, 제로페이도 돼요?
저렇게 돼요.
네. 한 근 주세요.
이거 회로 먹어도 되죠?
해 먹지 그러면 굴을 뭐 삶아 먹나?
왜 욕먹니? <laughs> 해 먹어야지.
헛소리 했네.
<laughs> 어, 여기 안 되네요. 안 되는 매장이네.
안 돼, 돼. 우리가 제로페이 저기가 드는데 저기 가서 해봐. 이쪽에 가서.
어, 그러면 제가 그냥 카드로 할게요. 제 생각엔
네, 그렇게 하면 거기다
만 원. 됐다. 네, 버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버려주세요.
카드 기계를 내가 교육시켰어. 해삼 먹고 싶다. 아까 해삼 좋아 보이는 게 있었는데. 근데 다 획일화 돼 있네요. 막 이렇게 퀄리티가 크게 다른 것 같지가 않아요. 계속 돌아다녀도. 총 이제 조업 상황은 참치 샀고요. 일 인 세트 산 거고, 그리고 대방어 중짜 둘 다 이제 만 원씩 추가했어요. 좀 좋은 부위로 챙겨주세요 이러면서. 그리고 굴 자연산 샀고 해삼 샀고. 가성비 치면 해삼이 진짜 비싸긴 하네요. 그래서 이제 회를 떠서 원래 삼 층으로 가도 된대요. 회 삼 층도 회센터고 지하 일 층은 먹거리 광장인데 지금 여기가 완전 도떼기 시장이에요. 그래서 지하 일 층 다 지금 그 상인분들이 이거 회 팔으랴 그리고 식당 잡으랴 난리예요. 활기찬 것 같아서 보긴 좋네요. 손님이고 뭐고 뭐 다 난립니다. 어, 내려왔어. 어디로 가냐? 아, 오다 가다. 아, 어? 야, 안쪽 난리 날 것 같은데요? 사람이.
이걸로.
어? 폴정, 발베니, 더블우드.
아, 참치도 시켰던 거야? 네.
아, 씨발, 뒤진다. 먹어보자. 어? 좆됐다. 아, 얼음이네. <laughs>
근데 황새치 맛있다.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사실 황새치가 최약체인데.
음.
초밥 먹어.
저 라멘으로.
이거 패치다? 붙인 거다? 패치야.
어?
어.
떼줘?
어. 세탁 맡겼는데 안 떼줘서 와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했어.
일본에서 사온 거야?
어.
아,
이거 라면에 초밥 추가한 거야.
그러니까. 초밥이 근데 너무 작다.
<laughs> 그게 라면 너무 커.
어, 라면이 너무 커. 전보라면이야.
여기도 매운탕
내가 가서,
내가 나가서 뭐 나가기 힘들어서 그런데
나오나?
네.
저기 가서 아까 언제 나오는지 좀 물어봐줘. 이게 좀
왜 열세 살 어리니까 <laughs> 열네 살 어린 걸 알았으니까.
<laughs>
<laughs> 빨리빨리 안 움직이나?
까먹었었네.
아, 까먹었던 거야?
예.
아, 근데 이렇게 풍, 풍족하게 맛있는 회가 많으니까 씨부레.
아, 좋다.
어, 좋네. 해삼 너무 맛있는데? 음! 나왔다!
감사합니다.
자연산 굴. 석화가 아닙니다. 자연산 굴입니다. 굴도 맛있겠다, 씨.
그걸 맛있겠다.
어.
아, 향도 모르는데. 조연아, 굴 좀 먹어.
<laughs> 아, 식감이 틀리잖아.
굴이 좀 딱딱하네?
<laughs> 그리 아삭하네.
와, 끝이 달라. 처음엔 비슷한데 끝이 다르지? 끝에 향이 확 좋아.
어, 향이 좋아.
난, 어, 난 처음에는 그냥 비슷하네 이랬는데 어거지 쓰지 말자 이랬는데 끝에 확 좋아진다. 이게 이제 이거랑 끝이랑 이거라니까.
아, 그치.
레몬 있지, 레몬 있지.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진짜 잘 어울려. 피트 위스키랑 굴이 조합이 미칩니다.
이거는 근데 차게 먹는 게 맛있는 거야? 따뜻하게 먹는 게 맛있는 거야?
상온이 제일 좋아요.
이 상온이, 어, 와.
네. 차게 먹으면 향이 죽어버리고, 뜨겁게 먹으면 너무 확, 네, 올라와가지고.
어, 어, 화, 어, 올라보여.
레몬,
이거 최고야.
와,
이게 그러면은 그 뭐냐, 이게 손자는 이게 그 데워서 먹는 그건 아닌 거지.
어, 와인이 이제 손에 대서 안 먹고, 오히려 위스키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손에 이렇게 껴서 이렇게 먹, 데우는 거 있잖아.
어, 맞아. 근데 위스키는 좀 데워 먹어요, 손으로 이렇게.
아, 이렇게.
네.
와.
아따, 나 여기 두 발로 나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다.
아, 근데 진짜 그 뭐야, 노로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어.
노로만 아니면 이, 어, 이 피트랑 이게 향, 너무 좋다, 조합이.
아, 나 좀 무서워.
와.
진짜 자주 먹지, 그러면.
요쪽에 이제 위쪽에 뿌렸으니까 위쪽 거 먹어. 레몬이 있는 게 훨씬 훨씬 잘 맞는다.
좋습니다.
어, 이제 이제 맛있겠다. 이제 맛있겠다.
센 거도 좋습니다.
때가 왔습니다.
어.
참치는 적당히 녹아야죠.
아,
얘는 한 점밖에 없네. 얘가 배꼽살인가?
배꼽. 근데 얘도 배꼽이야. 이게 이렇게 자른 것 같아. 이렇게 붙어 있는데 먹는 거 가렸어.
자르난. Good. 참치가 내가 이제 일 시작하고 제일 처음 했던 게 참치를 많이 먹으러 다녔던 것 같아.
응.
그러니까 내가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안 다음에 약간 보상 심리 같은 거 있잖아.
아. 근데 그게 참치야?
어, 어, 참치를 많이, 많이 먹으러 다녔잖아. 근데 뭐 내가 산 건 아닌데, 어쨌든 뭐 돈을 버니까 다 이제 어른이 됐으니까 그거 있었고, 뭐 일하기 전에 내가 이- 이제 나중에 회사 들어가고 합격하면 얘랑 나랑 등촌 샤브 칼국수 알지?
어.
그거를 고기를 존나 한번 그냥 미친놈처럼 넣어서 먹어보자.
아, 왜, 빠, 빠지게 생겨.
왜냐면 그전에는 이제 뭐 근데 재미지 재미. 사실 뭐 먹으려면 먹지. 근데 되면 이제 진짜 맘대로 계속 넣어서 먹어보자. 먹었거든? 개기름져. <laughs> 씨발, 마지막에.
국물에 기름 둥둥
어.
아, 근데 그게, 우리 많이도 못 시켰어,
떠다니라고 정말.
어.
그거.
맞아. 생각보다 많이 못 먹더라고.
그리고 심지어 지금, 지금 알아보니까 그 샤브시에 넣는 칼국수 고기 싼 거잖아.
어, 어. 그치, 개싸구려지, 사실.
아.
수입 목심이지.
<laughs>
목심도 아니야, 사실. 그것도 있었고, 진짜 간지가 그거래. 케이에프씨에서 버킷 이만한 거 시켜갖고, 껍질만 먹고 버리는 거래.
미친놈 아니냐고. <laughs>
그게 개간지지.
난 그거, 소보로빵에 겉도기만 먹고.
그렇지, 그런 거지.
<laughs>
아. 여기.
몇 년 차야, 근데?
저 한 오 년 됐어요.
그럼 되게 일찍 취업을 했네?
저는 근데 여기가 첫 회사가 아니고 전 세 번째 회사여가지고 스물셋부터 이제 일 시작했었어요.
와,
아니 저 친구들 보면은 저도 아직 학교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제가 진짜 빠른 편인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결혼했어?
아니 결혼하지 않았어요.
빨리 결혼하겠다.
스물아홉 한데 무슨 씨발.
아, 그러니까.
너 꼰대야? <laughs>
<laughs> 아, 나 요새 약간 지석진이 좀 약간, 어, 동질감 느껴지고.
동질감 느껴져? 왜 저러나 싶어, 사람들이 지석진한테.
그러니까, 어, 사람들이 나만 가면 사람들이 쓱 피하고 막, 이거 모세 기적이야? <laughs> 막.
너무 아 이게 연말이지.
아, 좋다, 좋구만. 여기도 괜찮네.
응?
여기도 괜찮네. 이제는 확실히 우리 때랑 다 또 씨발 개꼰대네. 뭐냐면 안, 그러니까 불친절한 게 존, 존나 없어진 것 같아. 우리는 용산에서 학교 나왔을 때 노량진 진짜 많이 갔거든. 근데 진, 그러니까 이게 에스엔에스의 선작용인 것 같아.
응, 응.
그러니까 눈탱이랑 불친절이 어느 정도 눈치껏 없어져.
아 눈치 불친절하잖아.
어, 바로 이제 염병을 하니까.
내가, 내가 여기 카메라 몇 개 있고 하니까는, 어, 더.
어 더.
근데 물론 이제 그걸 악용하면 안 되지만 나는 되게 좋은 것 같아. 술 달리자.
아.
어.
근데
다 비워, 다 비워.
이런 거 얼마야?
이거는,
아하.
진짜 십, 십, 십 아저씨 같다.
아, 얼마야?
이런 건 얼마야?
네, 이거는 많이 안 비싸서 한 십칠, 십팔만 원 정도?
맛있긴 한데 진짜 근데 비싼 맛은 나. <laughs> 비싼 맛.
혼탁하다, 혼탁해. 전반적으로 지금 다 섞이고 있습니다. 운이 좋으면 랜덤으로 보물찾기처럼 좋은 걸 드실 수도 있겠어요. 다금바리 매운탕 나왔습니다.
아,
<laughs> 이렇게.
오!
맛있지?
어.
아, 존나 맛있다.
어, 아 맛있다.
참치야, 지금.
오!
아, 이게 참치인 것 같아.
약간, 둘이 지금 자강두천이야, 둘이.
어, 네.
씨발! 강원도다! 칙쇼!
와, 근데 이거 참, 참치는 딱 시기가 있구나,
칙쇼!
어.
이게.
아, 네.
해동이 기술이 필요하다는 건 똑같은 거를 병수처럼 먹을 수 있다는 얘기니까
어, 어. 아, 맛있다, 근데. 참치 맛있다.
어.
기다린 보람이 있네.
어, 녹은 보람이 있네.
어. 아, 여기다 핫팩이라도 깔아두던가, 그러면은.
<laughs> 빨리 먹게.
내가.
창피하게 굴 거야?
<laughs> 너 내가 창피해?
창피하게 굴 거야.
<laughs>
아까부터 주원이 요리 졸라 잘해요.
이런 거. 어.
음.
지금은 내가 더 잘할걸?
아예, 일단, 어.
근데 내가 맨 처음에 우와 이랬던 게 얘가 우리는 사십삼 금이니까 얘가 엄마가 없거든?
음.
마무예요. 엄마가 없다는 뜻이에요. <laughs> 아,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마마 뭐?
소풍 갔는데 도시락을 누드김밥을 싸왔어.
어.
누드와 떡볶이를 싸왔는데 누드김밥이 그때는 어
너 태어나기 전에.
어, 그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너 태어나기 전에.
그때 그게 흔하지 않았단 말이야.
<laughs>
근데 그게 너무 신기한데 맛있고 이랬는데 그래서 우와 니네 엄마 짱이다 이랬는데 지가 싼 거야. 근데
그때, 그때는 말 못하잖아.
어 그때 몰랐지. 그때 몰랐지.
중학교 때.
근데 그
<laughs>
어.
얘기는 했어 또. 뭐 자기가 했다 그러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음식 정말 잘했지. 그래서 처음에 많이 배웠지 내가.
음.
중학교, 중학교 때 그래서 얘가 이제 뭐냐, 부대찌개 먹자라고 하면은 얘는 맛있는 데를 찾아가고 나는 요리 이거 이거 사서 우리가 해먹자라고
의미를 갖게 됐지.
아, 생각이 다르구나.
<laughs> 어, 그러니까.
근데 마지막 나중에 이제 내가 음식을 많이 요리를 하잖아 음식을.
어.
멸치똥 땄냐? 그러니까 안 땄는데. 그래서 미쳤냐? 그러고 이제 우리 집은 안 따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왜? 쓰잖아. 그래서 이제 안 쓴대. 근데
아니, 멸치 똥을 안 따고 그냥 하면 적은 양으로 국물 인기가 좀 많이, 어, 많이 나니까.
아, 말이 나니까 생존이야, 생존.
아, 그, 어,
<laughs>
근데 그게 삼십 대 남자들이 할 얘기는 아닌데.
<laughs>
나 땄네 안 땄네 이러면서 분명히 쓴대 분명히 쓴대.
어, 어, 많이 넣으면 쓰지.
뭐.
되게 많이 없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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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썼어. 난 썼다고. 미각이 특별하니까.
<laughs> 내가.
마음에서 오는 쓴맛이야. 아, 굴깍두기?
주원이 굴깍두기 잘 담궈. 주원이 굴깍두기는 약간 인정.
아, 아,
맛있어 맛있어. 가끔 우리 어리굴젓 통째로 팔잖아.
어.
얘네 집에 주면 걔 굴깍두기가 돼서 돌아와.
아,
<laughs> 아, 그게, 그게 가서. <laughs>
내가, 아, 아,
한 세트 보내면 한 세네 집 받아. 아, 훌륭해.
많이 보네.
그러니까 굴깍두기도 피트랑 닮아질지도.
아, 시원하겠다, 굴깍두기 하면.
아, 제일 맛있다.
그지?
어.
이거 사는 게 최고의 그거다.
아니, 십육만 원을 만 원에 이겼어. 진짜 맛있어.
근데 그거는 술 때문이다.
아, 그런가?
어, 어.
이, 이, 이 너무.
아, 이거랑 잘 어울려. 그래서 굴이 비싼 거구나.
어.
저쪽 나라는.
<laughs> 맞아요.
<laughs> 그쪽 나라는 이, 그래서 굴이 비싼 거구나.
어울리는 술이 있어서.
아, 그러니까 어울려서.
아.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어.
어, 나 그 생각을 못했어.
어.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라니까. 내가 요즘에 그 얘기 되게 많이 하다. 그 음식의 절대값으로 치면은 다 공짜로 줘.
예.
희소성도 내가 몰라. 그러면 라면이 존나 맛있는 거야.
아, 진짜.
거의 못 이겨. 한우랑 라면이랑 난 절대값의 점수는 비슷한 거 같아.
잔치국수랑 라면이랑 둘 다 비교해봐도
라면 이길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
평생 라면만 먹을 수 있는 삶.
이거 먹다가 라면 시키잖아.
그래, 어렵다니까.
너 이 새끼 튀어! 하면서 막 어, 죽어!
취해라, 죽어. 죽어.
죽어 이 새끼!
그렇습니다. 뭐야 갑자기 싶으셨겠죠? 이 요리쫄개 물범이만 만나면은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뒤에 기억이 샤라락 사라집니다. 주행남이고요. 클로징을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락시장에서 방어, 참치, 그리고 해삼, 자연산 굴 먹어봤습니다. 자연산 굴은 이제 노로바이러스의 위험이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지금 어, 에일리언처럼 이제 내 뱃속에 바이러스가 있을지 없을지 알지 모르는 상태로 이제 한 오 일을 지내면 될 것 같습니다. 두근두근하죠. 어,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제가 어렸을 때보다는, 그러니까 한 이십 년 전 아니면 뭐 십몇 년 전보다는 가락시장도 이제 리뉴얼이 잘 돼 있고 정찰제가 잘 돼 있는 느낌이에요. 뭐 인어교주해적단도 있고 여러 가지 때문에. 그래서 예전처럼 크게 눈탱이 맞으실 일은 별로 없으실 것 같고, 제철 방어 아주 맛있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었을 때가 십이월 초거든요. 근데 음, 조금 지나면 더 맛있어진대요. 일월은 제일 맛있어질 테니까 그때 한번 올해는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치학교라는 참치집도 몇 번째 가봤는데 정말 잘 나오고요. 제 꿀팁은 제가 되게 자주 쓰는 방법인데, 예를 들어서 육만 원짜리, 팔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가 있다. 그러면 뭐 소중대 육만 원짜리를 시키시고 만 원 정도를 더 주시고 좀 좋은 부위로 주세요. 특히 방어 같은 경우에는 한 마리 온 마리를 먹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드시거나, 참치도 뭐 오만 원짜리를 시켜서 만 원쯤 더 주시면서 좀 좋은 부위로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를 저는 되게 자주 하거든요. 근데 항상 그러면 되게 가성비, 가심비가 좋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콜키지 차지는 뭐 양주 드실 분들이 계시다면 병당 만 오천 원 정도 받았던 것 같고요. 정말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회는 뜰 수 있는데 식당이 없어서 저희도 되게 고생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건 식당을 먼저 예약을 전화로 잡으시고 그 다음에 회를 뜨러 가시는 게 이제 시장에서 드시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철의 대방어 그리고 자연산 굴과 피트 위스키를 먹어보는 컨텐츠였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연말 모임이나 또 제철 맞은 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가락시장 가서 드시면은 가성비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봤는데 자연산 굴이 한 근에 이만 원이었거든요. 어제 떨이로. 근데 백화점에서는 오백 그램 정도에 삼만 원 정도 받더라고요. 삼만 원 이상. 네, 그래서 확실히 가격적인 경쟁력은 있다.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랜만에 국내 영상 찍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또 다음에도 더 맛있는 곳, 재미난 곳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아마 또 해외가 되지 싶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은 또 저와 함께 해외, 국내 술 만나는 여행자를 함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먹으면서 마시면서 떠들면서 다니는 술주 다니엘행 주행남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 사이즈 대박이다. 고맙습니다.